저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너는 복이 될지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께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에 관한 말씀인데, 이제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너는 복이 되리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그와 같이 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복이 될지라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이 먼저 복이 될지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복이 될지라. 그래서 여러분 각자가 자기 이름을 속으로 대면 난 복이 될지라. 여러분의 가정도 복이 될지라. 사회도 복이 될지라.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 복이 될지라를 여러분이 품 안에 품고 안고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 복은 어떤 복을 줬냐? 먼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나이가 칠십오 세예요. 아들은커녕 딸도 하나도 없는데, 그런데 후손이 엄청나게 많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그와 같이 많은 자손을 준다고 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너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남들이 그런 걸 내가 너에게 비밀을 알려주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너는 열국의 이제 아버지가 되도록 하여 준다는, 전부 다 이런 눈앞의 환경과 처지에는 도저히 거리가 먼 말씀인데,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계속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에 아브라함은 그대로 믿었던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대로 백살이 되어서 자식 이삭을 얻었고, 그리고 그 이삭은 야곱과 에서를 얻었고, 그리고 야곱은 열두 아들을 얻었고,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어서 마침내 지금까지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하고 강한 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나라는 그저 뭐 강원도 땅덩어리 정도 되려나? 그런데 온 세계가 이스라엘에 무슨 얘기하면 다 놀랍니다. 왜 그러냐? 이스라엘이 그 적은 나라 같아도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최고의 우월된 민족입니다. 그 왜 그러냐?
노벨상을 탄 것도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유대민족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도 지금 유태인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공산국가든 민주국가든 그전부터도 그 유대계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가 그 나라를 지배하고 있을 정도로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와 같이 이스라엘 민족을 높이 들어섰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와 같이 엄청난 일을 지금도 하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얼마만큼의 첩보도 그, 그 대단한가 하면은 미국에서 알지 못하는 첩보를 전부 다 이스라엘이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북한에 있는 첩보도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정도로 이스라엘은 뛰어난 민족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나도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신다는 믿고 그렇게 믿으면 돼요. 아, 우리 나의 자식들도 이제는 큰 인물이 될 것이다. 어? 이렇게 자꾸 믿고 그렇게 믿음대로 되리라. 어? 그렇게 하면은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도 복이 될지라. 아, 나는 복이 있는 사람이요. 복이 될지라. 복 있는 사람이 들에 가도, 음, 또 부엌에 가도 또 사랑방에 가도 안방에 가도 성읍에 가도 다 복을 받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나라에도 마찬가지예요. 복 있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은 다 복을 받게 되어요. 그러나 복이 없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다 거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큰 민족으로 이루겠다는 그 약속이 분명히 대한민국도 큰 민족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이라는 바로 선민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분명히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라는 그들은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역경 속에서도 말할 수 없는 민족 말살 정책 같은 것이 있었어도 아무리 강한 부족들과의 전쟁을 있어도 그때마다 뭐냐 이겨낼 수 있었던 그 힘의 근원이, 힘의 원천이 오직 하나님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 나를 선택해 주셨고 여러분 나를 불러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의 성도라고 하는 이 거룩한 이름을 우리 주님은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거룩한 이름에 여러분 나는 자부심을 갖고 어떤 역경도 이겨내기를 주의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어제도 그렇고 뭐 핵 미사일, 핵탄두 이런 걸로 아무리 쌓아 올리고 하더라도 그는 위협에 끝나는 것이지 하나님이 여러분 나를 지켜주고 도와주기 때문에 그런 걱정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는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오직 그럴 때마다 주님 저거 막아주세요. 주님이 방패가 되고 산성이 되고 피난처가 되고 요새가 되는 걸 믿나이다. 이 한마디 기도만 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뭐 그거 뭐 더 말고 우리는 그냥 입으로 다 막아버리는데 그들은 뭐냐 많은 돈 들여가지고 하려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다음에는 복이 되게 하여 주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족속이 너 아브라함으로 인하여서 복을 얻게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세주를 보내주셔서 천하 만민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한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응? 너가 정말로 나를 경외하고 나를 따르는 걸 내가 안, 안 오라. 그러면 난 너에게 이제 숨은 비밀이 하나도 없이 다 알려주리라. 일단은 숨은 비밀이 없도록 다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너희가 축복을 비는 자는 내가 축복을 주고, 너가 저주를 비는 자는 내가 저주를 내리라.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입에서 나오는 그대로, 어? 그대로 하나님은 하시겠다는 겁니다. 어? 아담이 에덴 동산에 처음에 죄를 짓지 않고 있었을 때는 모든 짐승, 식물, 동물, 아담이 입으로 딱 부르는 때 그것이 그냥 다 이름이 되도록 만들었듯이 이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은 그와 같은 엄청난 축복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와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로 복의 근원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복의 근원이 된 걸 성취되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영혼과 육이 축복을 받고 그렇게 되는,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는 나라는 그 민족은 그리고 그 개인은 다 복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도 뭐 이조 때라든지 고려시대, 뭐 신라시대 때, 백제시대 때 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부터 우리는 세계 십 대 강국에 들어간다고 복받는 나라가 된 것이지, 그전에는 당파 싸움으로, 지금도 우리 보세요. 정치는, 정치하는 그 꼴이라 그러면 좀 미안하나? 응? 하여튼 흑백 논리로부터 정치가 무슨 정치입니까? 이럴 정도로 되고, 경제적으로도 뭐가 우리가 자원이 뭐가 여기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뭐냐? 이 나라를 통하여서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그리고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세계적으로 이만큼 올라가는 이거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 우리가 잘나서입니까? 응? 여러분, 나도 어떤 날 가만 자고 일어나서 보면은 야, 우리가 이런 문화 혜택을 받고 참 이렇게 되는 게 너무나 감격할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여러분, 나는 딴 것 하나만 생각해 보자고요. 화장실을 가봐도요, 어? 우리가 여행을 하다가 휴게소 들어봐도 그런 화장실이 어디 세계 어디 있어요? 우리는 그만큼의 깨끗하게 잘하고 그만큼 모든 걸 볼 때 위생적으로도 정말 잘 돼 있고 한, 그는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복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뭐냐? 여러분, 나는 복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절대로 여러분 과소평가하지 말아요. 아니, 나는 가난해, 나는 없어, 가진 게 없어 이러지 마요. 비록 손에 쥔 게 없어도 나는 복되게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나는 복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그럼 뭐냐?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이고 나는 뭐 찌질이도 못났어, 나는 뭐 사업에 실패했어, 그거는 실패는 하나 과정이지 그거는 종착역은 아니에요. 결과는 뭐냐? 성공이에요. 결과는 뭐냐? 축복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잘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믿고 나가면은 실질적으로 그대로 된다니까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입이 방정이라고 하잖아요. 입이 함부로 해가지고 방정을 떨지 말고 우리 입이 항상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그리고 생산적이고 그리고 남을 높여주고 남을 인정해주고 그러면은 여러분 저절로 올라가요. 남을 높일 때 여러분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지 절대로 남을 과소평가하면 여러분도 과소평가 당할 때가 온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는 항상 남을 언제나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게 진리예요. 그러면 여러분도 언젠가는 인정받고 높임을 받을 날이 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뭔가? 먼저 과거에 죄악된 생활을 청산하고 새롭게 출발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복을 준다는 거 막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과거를 청산해야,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 과거를 청산하지 않는 거는 복 받으려고 하면 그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그 고향, 친척, 아비 집, 이건 전부 다 고-, 여러분 다 고향은 그러면 다 그립고 또 고향이 생각나고 또 고향을 가고 싶고 그런 곳 아닙니까? 고향이라는 거는 친척들이 많으면 어울려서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또 그다음 아비 집, 부모의 집까지 있는 걸 떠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해도 말씀에 순종하여 떠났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요, 고향 친척 아비 집일 그 정든 곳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떠나러 갈 때에 갈 바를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나 갈 바를 알지 못해도 순종하고 떠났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해야 될 일이 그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 계산해가지고 모든 걸 미련을 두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떠날 자리는 떠나야 돼요. 그 떠나야 되는 게 뭐냐? 죄악의 자리에서 떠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살았던 과거 죄악의 그 삶을 살았던 걸 떠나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그리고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 봉사 충성 못했던 삶, 거기서 우리는 떠나여서 열심으로 내가 이제는 교회 오면은 어떻게 내가 헌신할까? 교회 오면 내가 어떻게 충성할까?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사단의 지배하에 살았던 것을 떠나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상을 섬기는 일, 사탄을 지금 공중에는 사탄 권세를 잡고 있어요. 이 사탄 마귀가 권세 잡으면 거기에는 우리가 사탄 마귀 눈으로 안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 얽매여서 어떤 데는 그냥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할 때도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그런 데서 그 다음에는 우리가 우상에서 떠나요. 우상에 떠나라니까 무슨 뭐 어? 어디 뭐 사찰 있는 데 가서 절을 하고 뭐 딴 걸 절을 해서 그런 게 우상뿐 아니에요. 여러분의 우상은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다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명예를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에요. 우리는 이와 같은 우상을 섬기는 우리는 여기서부터 뭐냐? 그 잘못에서 떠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주님만 바라보면은 거기에 새 힘을 얻고 새 영을 얻을 수가 있어요. 주님을 바라보면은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되고요. 주님을 바라보면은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새롭게 출발해 나가면은 거기는 뭐냐? 기적도 일어나게 되고 응답도 이루어지게 되고 역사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자기를 죄를 회개해야 돼요. 자기 회개를 하지 않고 그냥 합리화시키고 내 말은 틀림없다고 자기 주장은 맞다고 그렇게 우리는 할 것이 아니라 잘못은 잘못하고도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그게 제일 빠른 거예요. 그러나 그걸 자꾸 합리화시키면 결과적으로 뭐냐? 자꾸 그 빠지는 속에 더 빠지는 걸 그걸 늪이라 그러나요? 그런데 빠져들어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응? 그 다음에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이 장 사 절에 보니 아브라함이 야훼 말씀을 따라갔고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말씀을 따라 살고 또 말씀을 따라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게 믿음의 생활이에요. 말씀대로 따라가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지름길은 뭐냐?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뭐냐? 말씀을 들으러 여기 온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이걸로 만족해 하지 말고 여러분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읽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일 년이 가도 신약 구약 성경 한번 한 번도 못 읽는다면 그거는 우리가 신앙인이 아니에요. 그냥 왔다 갔다 그는 하나의 그거에 불과한 것이지. 그리고 나서 뭐가 안 되느니 뭐 되, 그거는 그렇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직도 안 늦었어요. 올해가 가기 전에 자꾸 말씀을 계속 보세요. 처음에는 말씀을 보면 힘들고 어려워요. 그러나 자꾸 노력을 하고 기도를 하고 자꾸 말씀을 보다 보면 뭐냐, 영안의 눈이 열리게 되고 그리고 심령의 눈이 열리게 돼요. 말씀만이 내 발의 어? 등이요 발의 길이 되는 거예요. 어? 빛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꿀 송이꿀보다 더 달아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읽다 보면은 정말로 영을 소생시키는 게 일어나요. 그리고 심령에 막 그냥 성령의 불이 찾아올 때도 있고, 그리고 기적이 일어날 때도 있고, 우리는 말씀에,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는 모든 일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말씀을 부여잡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는 것도, 또 하루하루 신앙의 힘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도, 또 영육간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다는 걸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잡고 살아야 돼요. 말씀을 붙잡지 않고 말씀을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을 부여잡고 있으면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 가지 놓쳤던 게 많아도 다시 다 붙잡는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뭐냐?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야훼 이름을 부르더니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곳저곳 이사를 많이 했어요. 그러나 이사를 하는 곳마다 제일 먼저 뭐냐? 제단을 쌓았어요.
그래서 그 제단은 흙으로 만든 토단도 있고 나무로 만든 나무 제단도 있고 놋으로 만든 놋제단도 있고, 이렇지만은 그 제단을 또 돌로 만든 석단도 있고, 그런데 그 제단을 쌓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 나는 예배 중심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그때 교회 나왔던 우리 부시장으로 계셨던 권기태 부시장이 계셔요. 그분은 이사 딱 하면요, 짐도 안 풀어요. 그 짐 그대로 다 놔두고 목사님 우리 좀 이사 왔는데 예배 좀 드려주십시오. 그 예배 드리고 다 나면은 그 다음에 뭐냐, 집안에다가 그 테이블 가면 그에 찬송 소리가 울려들어 하루 종일 그렇게 틀어놔요. 그리고 나서 짐 풀어요. 그래서 항상 예배가 우선이었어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이 오는 예배가 우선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 예배를 등한시하잖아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져야 될 것이고, 예배라는 것은 뭐냐, 대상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 드려진 예배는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와가지고 그냥 설교만 듣고 그냥 어떤 날 가요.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예배는 첫 번 시작할 때부터 그 다음에 사회자, 그 다음에는 기도자, 그 다음에 뭐 나중에는 설교, 그 다음 헌금 기도까지 찬양, 모든 게 다 예배. 어느 게 하나 중요하고 덜 중요 아니에요. 예배는 다 중요해요. 설교도 중요하면은 헌금 기도하는 것도 중요해요. 모든 순서가 다. 그래서 마지막 마치고 송영이 끝나고 축도 끝나고 그 다음에 송영 끝나고 그 다음에 땡하고 마친다. 그래야 그 예배에 그까지 있어요. 그래야 그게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어떤 사람은 급하다고 그냥 응? 와가지고 그냥 듣, 설교만 듣고는 그냥 도망쳐 가는 거예요. 그게 예배, 그거는 자기 중심으로 사는 거지. 예배는 뭐냐? 내가 아까도 얘기했어요. 대상이 있다고. 그러나 자기 중심에서 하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죠. 어? 그리고 또 예배를 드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러려면 뭐냐? 한 삼십 분 전에 와야 돼요. 한 삼십 분 전에 와서 준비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순서지를 보고, 아, 오늘은 어? 설교 말씀 어디구나, 성경 다 찾아서 하고, 찬송가 오늘 어디구나, 찬송 다 찾아서 한번 보고, 그렇게 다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예배에 참석하면은요, 그냥 은혜가 오는 거예요. 뭐 아무리 안, 안 올라가도 은혜가 와요. 그리고 머릿속에 싹싹 들어가고 그런 거예요. 그러나 불이 나게 그냥 와가지고는 그냥 또 밑에 오다가 차도 못 대가지고 싸움도 한 박질하고 막 그래서 땀이 나가지고 와가지고 그래 앉아 있으면은 그러면 뭐냐, 예배가 안 되죠. 그리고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
귀가 왜? 귀는 열려야 돼요. 귀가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귀가 할례를 못 받으니까 말뚝 박은 것처럼 귀가 되고, 그러니까 들리는 게 없으니까 멍하게 눈만 끔뻑끔뻑 끄다가 왜 들리는 게 없으니까 그러다 보면 낮에 자는 거예요. 이제는 내 눈에 다 잡으면 내 레이더망에 다 걸려요. 나는 그전에 약간 침침해서 몰랐는데 이제 제가 눈 수술해서 백내장 했기 때문에 예? 뒤까지 다 보여. 지금은요. 아주 환하게 그냥 막 돋보기로 보는 것처럼 뒤에도 뒤에 눈 깜빡거리는 것까지 다 알아요. 예? 내 손, 손녀가 지금 옆에 얘기하는 것도 내가 다 알아요. 아까부터 자꾸 그런 거 하고 있는데 내가 뭐 한마디 하려고 해도 가만두는데 이제 내 눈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완전히 잘 됐어 이제는. 그래서 우리는 예배는 뭐냐? 정말 주님을 향하는 마음으로 주님 중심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하다 보면 영혼도 잘 되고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고 또 강건한 축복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항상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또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도록 하나님 해주고, 그리고 너가 어디를 가든 간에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라는 축복을 받는, 어디를 가든 간에 복의 근원이 되도록, 아골골짝 빈들에 가도 복의 근원이 되도록, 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갔을지라도 거기 복의 근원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그러므로 우리는 또 여러분의 후손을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룬다. 나 때보다 내 자손들의 게 부여조의 축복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성경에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부여조의 축복은 점점점 나아지는 축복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보다 여러분의 자손들이 잘 되게 하고 그 자손들도 또 더 밑에 잘 되게 하는 이런 축복을 하나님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름을 창대케 되게 만들어준다 그래요. 이름을 높여주고 창대케 되게 하는. 그러므로 이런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도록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 다 잊어버리고 가더라도 뭐냐, 나는 복되게 하리라는 말씀 그대로 복이 되리라 하는 그 말씀, 복되리라 그런 그 말씀만 부여잡고 여러분이 또 살아가면은요 복받고 크게 모든 일이. 그래서 자꾸 여러분이 말로 그래도 자꾸 안 되는 것만 찾으면은 안 되게 돼 있고 되는 것만 자꾸 찾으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로라도 항상 뭐냐, 나는 앞으로 성공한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나에게는 기적이 일어난다, 나의 생활이 달라진다, 뭐 이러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그거 하잖아요. 나는 하나 간증은요, 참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요, 어려우면 전부 다 나한테 연락을 해요. 뭐 돈도 빌려달라. 그 다음에는 뭐 땅이 있는데 어떻게 해달라. 어제 그저께도 그래서 나는 눈이 이래가지고 사실은 바깥에 못 나가는데도 어제 하는 수 없이 그 일들도 봐주느라고 잠깐 나왔어요. 희한해요 나는요. 그래서 내가 없다 그래도 고질 안 들어요. 그래서 그걸 볼 때, 아, 나는 가진 게 없어도 주님이 가진 게 많으시니까 내가 주님이 가진 것을 내가 받아가지고 얼마든지 줄 수 있으니까 그렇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는 내가 없다 소리 절대로 안 해요. 그냥 어 알았어 알았어 이럴 때는 그냥 그냥 그대로 믿는 거예요. 전부 다. 나도 이제 주님 앞에 그대로 믿고 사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다고 나인데 자꾸 달라 그러지는 말고 주님 앞에 달라 그러세요. 알았죠? 예. 나인데 달라 그러지 말고 주님 앞에 달라 그러고, 나인데 달라 그러는 거는 적어요. 감질나요. 그러나 주님 앞에 달라 그러면 만족해요. 넉넉해요. 넘쳐나요. 오늘 그러므로 오늘 복되리라, 아브라함에게 복되리라 하신 그 말씀을 오늘 여러분의 것으로 삼아서 일평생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분명히 여러분은 복이 되리라. 사랑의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문제 있는 사람 가슴에 손 얹기 바랍니다. 병듦을 가진 아픈 그 자리, 능력의 주님, 권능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저희들과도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브라함에게 숨은 비밀이 없도록 하신 주님, 우리에게도 비밀이 없이 다 가르쳐 주신 것 감사드리옵나이다. 그러면 오늘 저들이 여러 가지 문제도 해결함 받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염려와 근심이 떠나갈지어다. 고통과 괴로움이 물러갈지어다. 시련과 아픔이 떠나갈지어다. 고난과 역경이 물러갈지어다. 불안과 초조함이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응답이 올지어다. 기적이 나타날지어다. 가는 길이 열리게 될지어다. 생활에 윤택함을 얻게 될지어다. 병든 몸 아픈 자리에 손 얹었습니다. 십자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저들의 병을 고쳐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암덩어리가 뽑혀지고 녹아지게 될지어다. 당뇨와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될지어다. 두통과 치통이 고침받을지어다. 허리 디스크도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팔다리 골다공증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치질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갑상선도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난치병이 고침을 받을지어다. 불치의 병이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희귀한 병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문제가 해결되고 부활의 새 생명으로 모든 병을 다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조 내재 감동 감화하심이 귀한 성일 참석한 모든 성도 개인 가정 생활 직장 자녀 사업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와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